하겠어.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제목은 뭐예요? 네, 우리 복 있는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 과연 복 있는 사람일까? 우리 말씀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우리 본문 말씀 함께 볼게요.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1편 1절로 2절 말씀. 아멘. 아멘. 어우, 잘 읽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동안에 얘기하지 않고 친구들 집중해서 잘 들으면 끝나고 편의점에 가서 맛있는 거 사줄게요. 그런데 떠들거나 말을 하고 싶은 친구는 밖에 나가서 하고 돌아오고, 밖에 나가서 안 하고 여기서 하는 친구는 편의점에 갈 때 잠시 두고 우리가 갔다 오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계속 볼게요. 자, 친구들 새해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는 인사가 있어요. 뭘까요? 한복을 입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가는 데마다 얘기하고 막 친구들 용돈 받죠. 네, 이따가 끝나고 질문해 주세요. 자, 계속 볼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진짜 이 복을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 복복자라고 하는 이 한자를 말이에요. 계속 볼게요. 자, <clears throat> 숟가락에다가도 복자를 새겨놨어. 이불에다가도 복자를 새겨놓고 이건 뭘까? 장롱에다가도 복자를 새겨놨어요. 계속 볼게요. 그래서 옛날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복자가 새겨진 숟가락으로 밥을 먹으면 내가 복이 있어질 거다. 아, 복자가 새겨진 이 이불을 내가 덮고 자면 내가 복을 받을 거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계속 볼게요. 그리고 한복에다가도 뭘 새겨놨어요? 복을 새겨놨어요. 그리고 복 주머니에도 복주머니를 차고 다니면 복이 여기로 막 쏟아져 들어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계속 볼게요. 아, 친구들 이렇게 복을 좋아해서 새겨놓고 입고 먹고 덮고 정말 이렇게 하면 복 받을 수 있을까요? 맞아요, 친구들 이렇게 한다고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정말 복 있는 사람은 뭘까?
저렇게 예쁜 사람일까? 세상에서 제일 예쁜 사람이 복 있는 사람? 세상에서 제일 돈 많은 사람이 복 있는 사람? 아니면 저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일까? 뭐야, 우리 친구들 왜 이렇게 똑똑해? 이 재미가 없잖아. <laughs> 친구들. 자, 계속 볼게요. 그 어떤 사람이 제일 복 있는 사람일까? 우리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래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1편 1절로 2절 말씀. 아멘. 네, 친구들, 복 있는 사람들은 악인들, 나쁜 사람들이 하는 나쁜 꾀를 막 컨닝해. 야, 저기 저 친구 돈 많거든. 가서 좀 친하게 지내서 많이 뺏어 먹어. 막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다는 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 죄인들의 길은 뭐예요? 지옥, 그래요. 나쁜 <laughs> 사람들이 하는 그런 나쁜 일을 같이 하지 않는 거예요. 누가 다른 사람을 야, 우리 쟤 괴롭히자, 우리 쟤 따돌리자 이렇게 할 때 함께 따돌리거나 함께 때리거나 함께 돈을 뺏거나 이런 행동들, 아니면 뒤에서 스톱스톱, 친구들 뒤에 보면 뒤에서 뒷담화 까는 애들 있죠. 앞에서는 안 그러면서 뒤에서 야, 있잖아, 걔는 이래, 이렇게 뒤에서 뒷담화 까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과 같이 남의 험담을 같이 하고 나쁜 말을 같이 하는 그런 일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고, 오만한 자는 어때, 친구들? 오만한 자 어떻게 하고 다녀? 이렇게 하고 다니죠. 이렇게 하고 다니, 다른 사람들은 너는 나보다 못해, 너는 나보다 못해 이러면서 다 무시하고 다니죠. 자, 이렇게 다른 사람을 존중할 줄 모르고 사랑할 줄 모르고 무시하고 깔보고 괴롭히고 그런 자리에 앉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뭐예요? 말씀을 사랑해서 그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사는 거를 즐거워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래요? 복 있는 사람. 자, 친구들 알겠죠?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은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기뻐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제일 행복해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위해주고 섬겨주는 삶이 최고 복된 삶이에요. 이런 게 진짜 즐거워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이 가장 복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도망다녀도 복이 그 사람을 따라가. 도망다녀도 하나님 저 복 괜찮아요. 저 복 안 받아도 괜찮아요. 복을 받아라 하면서 하나님이 복을 막 쏟아 부어주세요. 그 복을 다 받아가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 함께 무릎 꿇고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할 때 하나님, 미나야 불안하다. 미나 불안해졌어요. 자, 친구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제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아버지 오늘 정말 일주일 중에 하루 주님을 사랑해서 오늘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칭찬해 주시고 아버지 우리 친구들 만나주세요. 주님 우리 친구들의 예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마음을 우리 주님께서 부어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충만하여지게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이 세상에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세상에 가장 복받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말미암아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는 이들로 인하여 이들의 가족 모두가 복된 그런 가장 복 있는 사람들로 우리 주께 삼으심을 주여 믿습니다. 주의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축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우리 주님께서 채워주심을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우리 미나야 아무래도 오늘 같이 못 갈 것 같아. 자, 우리 마지막으로 주기도문하고 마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예쁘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옵고 우리를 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퀴즈. 복 있는 사람은 무엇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아침 저녁으로 그것을 묵상할까요? 자, 우리 선생님께 말하고 우리 달란트 스티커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